강남구 동아리 열전, 오늘은 개원중학교 제이 탄 매일 아침을 즐겁게 여는 소녀들과 만나보겠습니다.
저희끼리 정하고 쓴 다음에
이른 아침 책상에 오순도순 모여있는 소녀들인데요.
그게
수다 삼매경이라고요? 에이, 이 소녀들은 지금 열띤 토론 중입니다. 노란 포스트잇에 고사리 같은 손으로 자신의 의견을 적고 그 소중한 의견을 친구들과 나누는 모습인데요.
아빠 S와 질케를 집에 들인 것은 가족을 위해서 다양한
이 친구들의 이름은 아토즐. 굉장히 특이한 이름이죠.
자기네 가정
이름만큼이나 독특하고 특별한 동아리, 아토즐입니다.
범죄 행위는 집합적 가치. 아토즐은 아침 토론은 즐거워의 앞글자를 따서 이름 지었고 일 학년 여학생 네 명으로 구성된 토론 동아리입니다. 수요일 아침마다 좀 일찍 등교해서 한 시간 동안 토론을 하면서 활동을 하는데.
아토즐은 개원중학교의 자랑거리인데요. 뛰어난 실력은 물론이거니와 시험 기간을 제외하곤 한 주도 빠짐없이 열띤 활동을 하는 성실함까지 겸비했기 때문입니다.
하고 저, 저희끼리 정하고 그거에 대해서 쓴
개원중학교에서 가장 막내인 일 학년이지만 선배들과 선생님들 모두가 인정하는 우수 동아리인데요.
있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아이들을 데려왔을 때의 상황은 가족들에게 희망이 없는
똑부러지는 막내들의 파워 대단하죠?
일찍 일어나는 습관으로 정신이 맑아지고 토론을 통해 상대방에 대한 배려심과 사고의 폭을 넓힐 수 있었습니다. 또한 사신의, 자신의 생각을 잘 정리할 수 있었고 좀 더 논리적으로 표현할 수 있는 능력도 생겼습니다.
오늘 아침 핵심 토론 주제는 사형제도. 천구백구십칠 년 이후 집행되지 않았던 사형제도가 과연 범죄 예방책이 될 수 있는지에 대해 이야기 나눠보는데요.
이 시간은 사형제도는 물론이고 더불어 우리나라의 범죄 예방책에 대해 깊이 생각해 볼 수 있는
어쩌면 사회에 남겨진 큰 과제라고 할 수 있는 문제. 어른들이 해결해야 할 문제가 아닌 사회 구성원 모두가 함께 해결해야 하는 인권 문제기에 아토즐 친구들에겐 더없이 중요한 주제랍니다.
정의의 의미는 우리의 대립하기 차원에서 시시비비를 가리고 긍정점을 부여하는
멤버들의 생각을 단 한 글자라도 놓칠세라 바삐 움직이는 손입니다.
보며 관련되어 있는 사형제도의
사형이
토론의 기본 자세는 경청인데요. 역시 우리 아토즐 괜히 우수 동아리가 아닙니다.
법에는 무엇이 있을까에 대해서 토론해 보고 싶어.
사회, 과학, 종교 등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것들을 이 책상으로 끌어와 이야기 나누는 아토즐. 서로의 생각을 존중해가며 동아리 활동하는 아토즐에게 토론은 의견만 묻고 되받아치는 형식적인
상황은 가족들에게 희망이 없는 상태였기 때문입니다.
자신이 사는 것이 우선인데.
활동이 아니라 지난밤 안부를 묻듯 다정하고 유쾌한 활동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최근 논쟁점 저희 아토즐에게는 두 가지 목표가 있는데 우선 첫 번째로 지금까지의 찬반 토론뿐만 아니라 에르디아 토론, 키워드 헥사 토론, 월드카페 토론 등 다양한 토론 방식도 더 시도하는 활동을 통해 토론과는 다른 토의 형식도 경험해보고 싶습니다. 두 번째로 삼 학년 때까지 꾸준히 활동을 이어가서 최장수 동아리가 되고 싶고 내용적으로도 학교에서 배우는 지식뿐만 아니라 다양한 주제들을 가지고 생각하고 토론하고 나누며 세상을 따뜻한 시선과 냉철한 지성으로 바라보는 균형 잡힌 생각을 하는 동아리가 되고 싶습니다.
성적을 좌지우지하는 교과서도 중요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교과서 바깥 세상에 있는 것이 아닌가 싶은데요.
토론 주제는 정경훈 토론자께서 내주신
아토즐은 오늘도 교과서를 펼치기 전 바깥 세상을 먼저 들여다보고 더 나은 세상을 만들기 위해 함께 고민하면서 성장하고 있습니다. 뜨거운 가슴을 가진 아토즐 친구들, 이 세상에 환한 불을 밝히는 촛불이 되어주세요.